선수리뷰 175편 원더보이에 따이면서 저렴해진 GRU 베일입니다. 3월 21일 5,050억에 구매하였고 4월 28일 기준 오카는 약 3천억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최근 같은 급여에 스탯은 더 좋은 원더보이 클래스가 나오면서 따여버렸지만 최근까지 강뚝이 추가된 CU라는 등 선호도가 높았던 베일이었기에 직전에 썼던 CU와 비교하며 써보게 되었습니다. 베일하면 떠오르는 스피드는 치달을 때 확실히 강점이 있었습니다. 스루 받을 때 몸싸움 이기기만 한다면 금방 1대1 상황이 나왔고 패스가 좀 잘못 들어와도 빠르게 달려서 살려내는 모습이 자주 나왔습니다. 역동작 있는 센터백들 상대로는 순간적인 가속과 치달로 변수 창출을 이끌어낼 수 있었기에 역습 때 확실히 도움이 될 겁니다. 아, 근데 체감이 달릴 때는 분명 CU보다 좋다고 느꼈단 말이죠. 근데 뭔가 첫 터치가 너무 별로였습니다. 서 있는 상태에서 공을 받고 팡 튀어나가야 되는데 공을 받을 때 감속이 너무 들어가다 보니 첫 터치 이후 바로 뺏기는 경우가 꽤 자주 나오더라고요. 이로 인해 퍼터도 기대보다 별로였고요. 탈압박 시 키에 비해서는 은근히 빠릿한 건 사실이지만 터치에 기복이 자주 있어서 턴을 많이 가져가기에는 CU와 마찬가지로 부담이 좀 있었습니다. 이번 베일도 직선적인 플레이 위주가 좋을 것 같다고 느꼈고 스페이스 드리블 체감도 솔직히 쓰고 있는 티가 잘 안 나서 서버 체감을 봐가면서 써야겠습니다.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던 체감과 달리 박스박 슈팅은 매우 좋았습니다. CU 때도 박스박 슈팅은 맛돌이었는데 이번에도 ZD는 날카롭더라고요. ZD를 위한 역발 배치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느꼈고 니어 포스트 쪽 ZD도 잘 들어갔기에 중거리 찰 듯 하다가 ZD 때리는 전략도 좋겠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CU보다 오른발 ZD 성공률이 높게 나타나면서 천천히 자세 잡고 차면 약발 3으로도 한 번씩 노려볼만 했습니다. 중거리는 뭔가 골대장인 느낌이 있긴 했지만 유효 슈팅도 자주 나오는 편이었고 들어가는 중거리는 늘 묵직하게 힘도 잘 실려있는 것 같았기에 각 나올 때마다 때려보는 걸 추천합니다. 3연패 케미에 지품까지 하면 슈파워 황금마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메리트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약발은 차지 않는 걸로 하시죠. CU 때 중앙에서의 움직임이 별로라고 했었죠. CU보다는 좀 낫긴 했지만 이번에도 그다지 마음에 들진 않았습니다. 기다리면 침투해주긴 했지만 빠른 템포에는 박자가 맞지 않는 움직임이었고 이에 반해 사이드에 놓는 순간 언제 그랬냐는 듯 달려갈 시동을 걸고 있었습니다. 약발 이슈도 그렇고 이번에도 중앙보단 사이드 배치가 낫겠으며 아무리 양보해도 투톱 정도는 써줘야 할 것 같네요. 투톱으로 썼을 때 골결은 만족스러운 수준이었습니다. 표본이 많지 않지만 약발도 딱히 안 놓쳤고요. 주로 사이드에서 쓸 것으로 예상되는데 약발 인지만 한다면 박스안 골결은 크게 불편함 없을 겁니다. 투톱으로 쓰니까 종종 공중볼 찬스도 나오더라고요. CU와 다른 점으로 이번 GRU는 파워헤더가 달려있는데 거기에 헤더, 점프 스탯도 2호씩 높아서 그런지 득점 전환율이 더 높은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발리의 경우 CU보다 스탯이 3 낮아 127인 모습인데요. 기회 자체도 거의 안 나오기도 했고 3 차이가 얼마나 나겠냐마는 스탯 색깔이 달라서 그런지 이 얼마 안되는 기회도 날려버리더라고요. 다만 이제 6화도 1초대라 제품까지 찍어주면 131까지 가능하니 발리가 불편하다면 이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몸싸움의 경우 첫인상은 CU보다 튼튼한 느낌이었습니다. 분명 몸싸움 밸런스가 2, 3씩 밀리고 적극성도 12씩이나 밀리는데 속가가 3일씩 빨라서 그런지 GRU가 좀 더 버티는 듯한 상황이 자주 나왔습니다. 경합 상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잘못 느낀 걸 수도 있긴 하지만요. 하지만 쓰면 쓸수록 직접적인 몸싸움은 여전히 별로인 게 드러났습니다. 등딱은 잘해주지만 확 밀어내는 느낌은 없었고 만약 카푸처럼 빠른 선수가 옆까지 와서 경합하면 결국은 감속 먹고 뺏기기 일쑤였습니다. 웬만하면 앞으로 튀어나가서 등딱 위주로 버티는 게 좋겠습니다. 패스는 CU와 별 차이 없었습니다. 약발 팻빅은 줄었나 싶긴 한데 연계 스탯이 CU보다 낮기 때문에 그냥 무난한 수준이라고 느꼈는데요. 하지만 역시 크로스는 강점이죠. 베일을 쓸 때 함께한 톱으로 유로 호셀루, 20볼 토티 호날두가 있는데 둘 다 공중볼 해결사다 보니 베일의 어시스트가 무척 자주 나왔습니다. 윙어로 쓴다면 크로스 딸칵이 자주 나올 만하겠고 이런 강점을 살리기 위해 톱은 확실한 공중볼 해결사가 필요하겠습니다. 이번 베일, 스피드와 크로스, 그리고 박스박 슈팅이 좋기 때문에 포지션은 윙어 추천드립니다. CU보단 좋게 썼지만 역시 감성pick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베일이었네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